여러분, 살인문이라고 들어보셨는지요? 우리 예전에 시골 같은 데 보면 이렇게 문을 닫은 것도 아니고 열은 것도 아니고 이렇게 걸어놓은 거 있잖아요. 이런 문짝을 가리켜서 살인문이라 하는데 요즘은 어떻습니까? 요즘은 현관문이 이렇죠. 들어갈 틈이 전혀 없어요. 여러분, 이것을 이제 사람의 마음이라고 비유해 본다면 집이 한 채 있습니다. 근데 문에 틈이 딱 있고 잠긴 건 아닌데 이거를 표현할 때 쓰는 동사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지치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흔히 지치다 그러면 힘 빠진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이게 두 가지 뜻을 품고 있어요. 하나는 힘이 빠진다, 피곤하다 이걸 지치다고 하는데 또 하나는 문을 잠그지 않고 닫아만 둔다. 그래서 언제든지 들어올 수 있는 여지를 둔다 하는 겁니다. 우리의 마음도 꼭 닫아둔 게 아니라 언제든지 들어올 수 있고 열어놓을 수 있고 서로 교제할 수 있고 화목할 수 있고 화해할 수 있고 용서할 수 있는 여지를 두는다. 그래서 이걸 지치다. 마음의 문을 이렇게 잠궈놓지 않고 살짝 비켜서 열어놓는다. 이런 의미로 쓸 수 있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은요, 반드시 상처를 받게 되어 있습니다. 시험과 실족을 당할 위기에 놓여져 있어요. 그럴 때마다 우리가 속성으로 화해하고 용서하고 푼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만은 참 그게 쉽지 않습니다. 누가복음 17장 3절 같이 읽어봅니다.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만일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경고하고 회개하거든 용서하라. 아멘. 이 말씀대로만 된다면 무슨 문제가 있겠습니까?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근데 현실은 그렇지 않아요. 현실은 큰 문제든 작은 문제든 오래 가기도 하고 쉽게 풀리지도 않기도 하고요. 어떤 경우에는 한 번 잘못한 건데도 오래 가기도 하는데 어떤 경우는 지속적으로 서로를 힘들게 할 때도 있어요. 자, 그러면 이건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럴 때는. 자, 오늘 말씀 가지고 세 가지로 한번 주의 음성 들읍시다. 첫 번째는요. 1번 제목 읽어봅니다. 은혜 이전에 은혜를 기억하라. 우리가 보통 은혜 그러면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그 십자가의 은혜 이전에 또 다른 은혜가 먼저 있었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그 은혜가 어떤 은혜냐면 오늘 로마서 9장 22절을 읽어봅니다. 만일 하나님이 그의 진노를 보이시고 그의 능력을 알게 하고자 하사 멸하기로 준비된 진노의 그릇을 오래 참으심으로 관용하시고. 여기 보면 우리를 어떤 그릇으로 말씀하고 계시죠? 진노의 그릇이다. 우리는 진노받을 대상이었는데 그런데 그 십자가의 은혜를 우리에게 부어주시기 전에 먼저 은혜 이전에 어떤 은혜를 베풀어 주셨냐면 오래 참으심으로 관용하셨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 이제 오래 참다, 관용하다 동일한 뜻인데 오래 참다는 거를 영어 성경에는 뭐라고 표현되어 있냐면 두 단어가 붙어 있어요. 오래다, 그러니까 롱. 그 다음에 참는다는 걸 뭐라고 됐냐면 suffering이라고요. 이 suffering의 뜻은 고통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오랫동안 고통을 참고 있었다는 거죠. 힘든 거를 참고 있었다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 자체가 진노의 그릇이라는 거기 때문에. 근데 하나님이 당장이라도 벌하실 수 있지만 오래 참고 계셨다는 거예요. 그 참되 그 마음이 편할 리가 없죠. 그 마음이 고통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누군가를 용서하고 누군가가 잘못했다 그러고 이렇게 화해가 바로바로 되면 좋은데 그게 안 되지 않습니까? 그 안 되기 때문에 그것을 위한 이전의 은혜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오래 참는 것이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십자가에서 사랑을 우리에게 주시기 전에 이미 먼저 주신 사랑이 있습니다. 그게 고린도전서 13장 4절 보니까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자, 여기 보니까 사랑의 속성 중에 맨 먼저 나오는 게 뭡니까? 사랑은 뭐 하는 거예요? 오래 참는 거다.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오래 참는다고 해서 그 죄를 인정하는 게 아니고 허용하는 게 절대 아니세요. 회개하고 돌아올 때까지 기다려주시는 거를 오래 참는다. 그러니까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사랑이 이렇게 나타난 바 되셨지만 그보다 더 먼저 선행된 사랑이 있는데 이 진노의 그릇인 우리, 깨닫지도 못하는 우리, 끊임없이 하나님 마음 아프게 하는 우리, 그런 우매무지한 짐승 같은 나를 위해서 하나님은 오래 참아주시는 사랑을 먼저 베풀어 주셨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찰스 시몬이라고는 목사님 계신데요. 이분이 이제 영국 목사님인데 한 교회에서 56년을 목회를 했어요. 그러면 언제부터 목회를 했단 말인가? 이분이 영국 성공회 요한 웨슬레 목사님과 같은 교단이었는데 그 시절의 분이에요. 근데 이분이 위대한 설교가로 영국 교회 역사에 남아있는데 20대 25살부터 이제 우리식으로 얘기한 목사가 된 겁니다. 근데 초창기는요, 많이 배척을 당하고 외면을 당했어요. 근데 처음에는 고집도 세고 또 표정도 무뚝뚝하고 또 막 그 설교도 그랬고 그랬는데, 그래서 어떤 주변의 이웃의 목사님 딸들이 이 목사님을 만났는데, 젊은 목사님을 만났는데 집에 와가지고 아버지한테 아, 그 목사님 뭐라 뭐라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 연세 지긋한 목사님이 딸들을 불러가지고 어디로 데려갔냐면 옆에 있는 복숭아 그 밭으로 데리고 간 거예요. 복숭아 나무 아래로. 복숭아를 딱 보여주니까 지금 저렇게 사과가 아니고 복숭아입니다. 여러분 볼 때 익었어요? 안 익었어요? 익은 게 아닙니다. 저게 아직 안 익은 거예요. 따봐라. 따서 먹어봐라. 이거 떫어서 쉬어서 못 먹는 거잖아요. 여러분, 덜 익은 복숭아 먹어보면 떨어서요. 바로 뱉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그 복숭아가 이제 아이고 복숭아 먹고 싶네 갑자기. 여러분 완전히 익었을 때는 과즙이 먹으면요 단 과즙이 막 줄줄 흐르잖아요. 그런 맛있는 복숭아가 되기 전에는 출발은 뭐냐면 저렇게 떫은 거예요. 그 떫은 저 복숭아가 맛있는 복숭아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겁니까? 시간이 지나야 되는 거잖아요. 기다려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 모두 다 그 목사님이 딸들이 그렇게 얘기한 거예요. 우리 모두 다 불완전해. 좀 기다려야 돼. 그러면 이 복숭아도 지금은 떫어서 막을 수 없지만은 조금 시간이 지나면 익어서 정말 맛있는 복숭아 되듯이 기다려줘야 돼. 그래서 이 얘기를 나중에 시몬 목사님이 듣게 돼요. 그러면서 자기가 회상을 하는 겁니다. 자기가 나중에 목회자가 되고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과정에 이르기까지는 뭐냐면 누군가가 나에게 오래 참아주고 관용해준 결과였다는 거예요. 이 말은 뭐냐면 우리 모두가 하나님으로부터 오래 참는 은혜를 받았고 주변 사람들로부터도 그런 은혜를 받고 여기까지 왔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기억할 것은 은혜 이전의 그 은혜, 오래 참아주는 거, 관용하는 거, long suffering, 아프지만 그 오래 견뎌주는 거, 바로 이것이 용서와 화해로 가는 출발이 되고 가능성이 된다 하는 거죠. 당장에는 용서가 안 되고 화해가 안 된다 할지라도 우리의 마음을, 문을 지쳐주는 거예요. 이렇게. 두 번째는 뭐냐면 읽어봅니다. 제목 시작. 두 가지 관점을 가지라. 두 가지 관점을 가지셔야 돼요. 하나는 뭐냐면 예수님의 관점인데 누가복음 5장 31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나니. 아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우리를 어떤 존재로 보셨습니까? 인식하셨어요? 병든 자라고 인식하셨어요. 근데 병든 자라고 인식했다는 이유가 뭐냐면 예수님 보실 때 인간이 너무 악한 거예요. 너무 고집세고 무지하고 어쩜 저렇게 완악할 수 있을까? 당장 눈에 보이시잖아요. 그런데 그거는요, 증상이고 원인이 뭐냐면 죄라는 병 때문에 생긴 거죠. 그래서 여러분, 원인을 알게 되면 긍휼의 마음을 갖는다. 여러분, 긍휼의 마음이라는 거는 그 질병을 인정하고 허용하고 허락한다는 게 아니에요. 그 아픈 증상이 저 사람이 왜 저러는가에 대한 긍휼의 마음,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가질 수 있는 거죠. 이 긍휼은 용서와 화해로 가는 출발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우리를 보실 때에 저 나쁜 놈, 저 지옥에 떨어져도 시원찮을 놈, 그렇게 보신 것이 아니라 저 아픈 놈, 저 아픈 놈, 죄의 병 때문에 아픈 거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게 뭐냐면 죄에서 우리를 뭐 하시려고? 구원하시려고. 저 병만 고치면 사람 바뀌게 돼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서로를 바라볼 때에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병든 자, 아픈 자라고 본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떠냐면 긍휼의 마음을 갖는다는 거죠. 두 번째 마음이 있어요. 요한복음 9장 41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맹인이 되었더라면 죄가 없으려니와 본다고 하니 너희 죄가 그대로 있느니라. 아멘. 두 번째는요, 우리 한번 따라서 합시다. 나는 의사가 아니다. 두 번째는 우리 의사의 마음을 가지면 안 됩니다. 의사의 마음을 가지면 이래라 저래라 정죄하고 비판하게 되는데요. 의사의 마음이 아니고요. 따라서 합시다. 같은 환자의 마음을 가지자. 우리 같은 환자의 마음을 가지라는 거예요. 니도 아프고 나도 아프다. 근데 차이는 뭐냐면 나는 조금 더 건강할 수 있고 저 사람은 좀 덜 건강할 수 있는 거지 내가 의사가 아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의사는 누구밖에 없어요? 예수님밖에 없어요. 그럼 우리는 뭡니까? 먼저 믿은 우리는 조금 같은 병실에 있는 조금 더 건강한 사람. 여러분, 다인실, 6인실 병실에 가보면 이렇게 사람들이 모여 있어요. 이 병실에 가보면 어떤 일이 있냐면 간호하다 보면은 여러 가지 현상을 보는데 병실에 텔레비가 몇 대가 있어요? 한 대가 있어. 하도 싸우니까 어느 병실에 가면, 좋은 병실에 가면 각자 침대 머리맡에 텔레비가 다 있어요. 그 텔레비 한 대 있으면은 아주머니도 아저씨들이 뭡니까? 그거 가지고 싸웁니다. 뉴스 보고 있는데 누가 가지고 야구한다고 야구 팍 틀면 뒤에서 어이 어이 막 그러고 싸워요. 냉장고가 몇 대 있습니까? 한 대 있어요. 조그만 거. 그러다 보면 자기 먹고 싶은 반찬 넣어놓으면요, 어떤 사람은 냄새 많이 나는 거 넣어놓는 거예요. 그러면 그 냉장고만 열어도 냄새 나는데 그런 거 좀 가져오지 말라고 싸우고, 또 자면서 코 고는 사람들이 있고 아프다고 신음소리 하고 있고 서로 싸운다고 서로 싸운다고 에이구 에이구 하면서 싸우는 거예요. 근데 그 중에서도 어떤 사람은 좀 참고 좀 자기가 손해 나더라도 배려하고 그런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들이 누구냐면 어떤 사람이냐면 나의 고통을 통해서 타인의 고통을 공감하는 사람은 그런 사람이 있다고요. 조금 그 사람들이 뭐냐면 더 건강한 사람인 거죠. 우리 크리스찬이 뭐냐면 같은 이 병실에 있는 사람들이라 우리도. 그런데 내가 예수 믿어서 먼저 믿어서 조금 더 건강하고 내가 아파 보니 다른 사람 아픈 걸 내가 조금 더 공감해서. 근데 여러분, 아프다고 해서 다른 사람을 공감하는 게 아닙니다. 아프면 사람이요 어려워져요. 퇴행이 돼요. 그 자기만 알아주기 원하는 거예요. 온통 어려지죠. 유치해지기 시작하잖아요. 근데 회복되는 사람은 특징이 뭐냐면 자기 아픔을 통해서 타인의 아픔을 공감하면서 자기 조금 손해나더라도 배려합니다. 그 배려하는 과정이 뭐냐면 오래 참는 거예요. Long suffering이에요. 이게 뭐냐면 참아주는데 그게 나한테 힘들어요. 근데 그걸 견뎌가는 거죠.
여러분, 사마리아 사람이 강도 만난 사람을 도와주는 이유가 뭘까요? 마음이 좋아서요? 저 뒤에 그림 뒤에 보면 당나귀 타고 가는 두 사람이 나와요. 예? 앞에는 제사장이 가고 뒤에는 레위 사람이 가고 있어요. 근데 이 사마리아 사람 이방인, 레위 사람, 제사장이 싫어하는 사람, 혐오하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내려와서 이 강도 만난 자를 도와줘요. 왜 도와줍니까? 사마리아 사람은요, 자기도 고통을 당한 거예요. 그 고통 속에 갇히지 않고 매몰되지 않고 그 고통을 통해서 타인의 고통에 대한 공감을 하기 때문에 내려서 그를 돌봐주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예수님이 죄는 없으시지만 우리가 똑같은 고난과 시험을 다 당하신 것은 뭐냐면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는 거예요. 그걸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은 그걸 배우는 거죠. 그래서 우리 안에 있는 죄의 고통을 우리가 아는 거예요. 그걸 통해서 타인의 고통을 공감하면서 긍휼하고 오래 참아줄 수 있는 그 기본 바탕을 갖는 거예요. 그래서 소설가인 제롬이라는 사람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가 서로 교감하고 공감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가진 어떤 미덕이 아니라 우리의 실수와 잘못이 그런 기회를 준다. 우리는 다 어리석. 자, 세 번째 제목 읽어봅니다. 시작. 성령님을 의지하라. 아멘. 자, 시편 39편 9절 너무 중요한 말씀인데 여러분들 한번 읽어주실까요? 시작. 아멘. 이 시편 39편을 보면요, 얼마나 공격당하고 어려움에 빠지는지 몰라요. 사람들이 자기를 해치려고 음모를 꾸미고. 그런데 이거를 시인은 어떻게 이해했냐면, 내가 죄를 지어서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벌준다는 표현도 있는데 궁극적으로 내게 일어나는 모든 일들이 주님이 행하신 까닭이다. 이건 뭐냐면 하나님의 섭리 아래 있다는 신앙 고백을 얘기한 거예요. 이 뜻은 뭐냐면 자기가 상처받고 힘든 일을 어디서 풀겠다는 겁니까? 주님 안에서 풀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주 안에서 풀어가시기 바랍니다. 주 안에서 해결하셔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너무 힘들다 보면 사람이 터져 나가버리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예수 안 믿는 거예요. 나 이런 식으로 할 거면 교회도 안 나가고 얘 하나님도 안 믿을 거야. 하나님 안 계신 거야. 이게 뭐냐면 터져 나가버리는 겁니다. 그 상처가 너무 크기 때문에. 근데 이제 믿음이란 게 뭐냐면 아무리 큰 상처가 있더라도 신앙적으로, 신앙 안에서, 예수님 안에서 그 뜻을 헤아리고, 그러다 보면 기도하다 보면 뭐 나만 잘못했나 나만 잘했나 그게 아니고 서로 깨달아지고 내 연약함도 보이고 이게 다 느껴지면서 하나님이 왜 이런 일이 내게 생겼나 지혜도 오게 되고 또 반성도 하게 되고 여러 가지 은혜를 주시거든요. 그게 중요한 거는 이런 은혜를 받을 수 있는 건 뭐냐면 주 안에서 몸부림쳤다는 거예요. 욥이 욥 될 수 있는 거는 주 안에서 몸부림쳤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가 욥의 아내는 어때요? 주 밖으로 튕겨져 나가버렸기 때문에 얻은 게 없지만 욥은 주 안에서 얼마나 그 유혹이 많은지 몰라요. 여러분들도 시험 당하고 어려움 당할 때 주 밖으로 튕겨져 나갈 만한 위기가 많았잖아요.
그거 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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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오다 보니까 또 깨달아지기도 하고 모르는 건 천국 가서 물어볼 거고, 여러분 그런 마음을 가지고 넘어온 거잖아요. 그런데 주 안에서 튕겨서 나가서 주 밖으로 나갈 만한 위기를 우리가 이런 위기를 어떻게 이겨나가냐는 거예요. 여러분, 공감 탈진이란 말이 있습니다. 크리스틴 네프라고 하는 분이 이 공감 탈진이라는 게 뭐냐면 특별히 이제 아픈 사람을 돌보는 자들에게 이런 게 많이 온다는 거예요. 약 4분의 1 정도가 이걸 경험하는데 공감도요, 끝까지 되는 게 아닙니다. 옆에서 자꾸 아프다 얘기하고 힘들다 얘기하고 그 사람 얘기 들어주다 보면 나중에 누구도 힘 빠집니까? 나도 힘 빠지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그 사람 얘기를 들으면 같이 그 얘기 속에 들어가게 되고 그 사람이 겪은 고통을 간접적으로 나도 겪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뭡니까? 나도 나중에 힘이 빠지는 거예요. 이걸 공감 탈진이라고 해요. 주로 의료진들이나 요양보호사들이나 또 집안의 식구들, 아픈 분이 있는 식구들, 목회자들, 뭐 이런 분들한테 이게 많이 오는 거예요. 듣다 보면 막 같이 막 힘들어지는 거예요. 공감해 주다 보면 이게 바닥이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내 이 상처도 타인의 상처도 듣다 보면 그게 탈진돼 버리면 터져 나가 버리는 거예요. 정말 위험한 거죠. 그래서 예수님도 마태복음 14장 23절에 무리를 보내신 후에 기도하러 따로 산에 올라가시니라 저물매 거기 혼자 계시더니, 목자이신 예수님이 큰 무리들이 예수님께로 왔을 때에 그 무리들이 전부 아픈 사람, 귀신 들린 사람, 약한 사람, 문제 있는 사람, 고통스러운 사람들이잖아요. 그 사람들 얘기 다 들어주고 기도해주고 고쳐주고 하다 보니 그게 여러분 마음으로 볼 때 얼마나 힘든 일인지 몰라요. 그래서 예수님도 해독의 과정을 하는 거예요. 무리를 다 보내시고 기도하러 따로 산에 올라갔었어요. 혼자서 거기서 뭐 했냐면 그 다 탈진된 부분들을 재충전하시는 거예요. 이게 해독의 과정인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다른 영혼을 돌보는 사람일수록 하나님과의 시간을 분명히 가져야 됩니다. 이게 없잖아요. 그러면 나중에 같이 지쳐버리는 거예요. 터져나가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정에 문제가 있고 자식의 문제가 있고 부모 마음이 애달픈 거예요. 부모는 어떤 부모냐면 내가 굶어도 자식은 먹이려는 게 부모인데 자식이 어떤 어려움에 빠져 아프면 나도 막 속이 뒤집어지는데 그렇게만 뒤집어지고 있으면 나중에 같이 다 다운돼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집안에 어려움이 있는데 가장이 처자식 다 죽이고 자기도 죽는 이유가 뭐예요? 이게 바로 탈진돼 버리는 거야. 너무 안타까운 거야. 근데 믿는 우리도 그렇게 되면 안 되잖아요. 그럼 그럴 때마다 하나님 앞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이게 해독하고 재충전하셔야 돼요. 그런데 이게 이 과정에서 반드시 도움이 필요한 것이 있어요. 갈라디아서 5장 22절 우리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아멘. 여기 보니까 성령의 열매 중에 어떤 열매가 분명히 있습니까? 오래 참음.
Long suffering, 오랫동안 고통을 감내하는 거예요. 이것은 인간적으로도 할 수는 있는데 터져 나가버립니다. 근데 한계가 분명한 거예요. 에이, 못하겠다고 터져 나가버리는데 성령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견뎌낼 수 있다. 그래서 우리가 오래 참는 거를 어떻게 하는 거냐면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이게 병이 안 되는 겁니다. 성령의 도우심으로 오래 참는 것을 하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신앙생활은요, 이거 어쩔 수 없습니다. 입문했으니까요. 졸업할 때까지 뭐 해야 되냐면 오래 참아야 돼요. 오래 참는데 성령님의 도움 없이 오래 참으면요, 터져 나가버려요. 어느 날 막 교자도 보기 싫어지는 거야. 그런데 성령 안에서 오래 참으면 어떤 일이 생기나? 로마서 5장 4절 읽습니다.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알미로다. 아멘. 인내는 뭐를 이룬다고 돼 있어요? 연단. 여러분, 이 연단이라는 뜻이 뭐냐면요, 단단해진다, 굳세진다, 그건 1차적 의미고, 이 연단의 본질적 뜻은 그겁니다. 하나님이 쓰시기 좋은 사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쓰시기 좋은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근데 그 전제가 있어. 어떤 사람이 이렇게 되나? 인내하는 사람, 오래 참는 사람, 성령의 도움으로 오랫동안 고통을 감내할 수 있는 사람. 여러분, 말씀 한번 전했고 충고 한번 했을 때, 아, 내가 잘못했네요, 용서해 주십시오 하고 바로바로 돌아온 거 없잖아요. 어떤 사람은 시간이 한 달 걸리기도 하고 몇 년을 걸리기도 하는데 견뎌오고 기다려줄 수 있는 사람. 신앙생활은 그런 거죠. 여러분, 최근에 보니까 개그맨 중에 최흥림이라는 분이 있더라고요. 그게 뭐 우연히 이렇게 뉴스 보니까 아이 컨택 그래가지고 이제 눈 마주치면서 서로 이야기도 하고 풀기도 하는 건데 보니까 30년 동안 의절한 친형이 있더라고요. 그러면 형제가 30년 동안 얼굴 안 보고 의절했고 연락도 안 했다. 얼마나 서로 원수가 됐고 상처가 됐으면. 들어보니까 내용이 있더라고요. 이 형이 자기보다 나이가 10살 이상이 많은데 어릴 때 너무 가난한 거예요. 그런데 일찌감치 집 밖에 나갔는데 엄마가 이 아들 때문에, 형 때문에 세 번이나 자살하려 했다는 거예요. 집에 와가지고 돈 내놔라 그러고 돈 없다 그러면 쌀 얼마 남지도 않은 거 쌀 다 화장실 다 갖다 버리고 엄마한테 있는 욕 없는 욕 다 하고 집안 물건 다 때려 부수고 이 최홍림 동생이 말리니까 때려가지고 기도 하나는 이제 먹먹해지고 그런 페르나 짓을 했기 때문에 엄마가 아들 때문에 세 번 죽으려고 했다는 정도면 얼마나 지독하게 했다는 겁니까? 그런데 이 최홍림 씨가 콩팥이 안 좋은 거예요. 콩팥 기능이 9%밖에 안 남은 거예요. 그래서 이 신형이 그 자기가 이식해주겠다 해놓고 이식해주고 약속해놓고 전날 도망가 버린 거예요. 그렇게 모질게 구른 거예요. 나중에 어떻게 콩팥을 했나 보니까 둘째 누나가 떼줬더라고 보니까. 그래가지고 이게 30년 만에 이제 만나가지고 형한테 눈물을 쏟아내면서 풀고 뭐 이런 과정이 나오더라고요. 근데 보니까 여러분, 아예 마음의 문을 닫아버리면 방송도 안 나오잖아요. 이게 뭐냐면 마음의 문을 지쳐놓는 거죠. 문을 살짝 열어놓는 거예요. 여러분, 문을 열어놓는 거, 지쳐놓는 거, 사리문 한 번 더 보실까요? 예, 보면, 그러면 저 예전에 어릴 때 그런 문이 기억이 나요. 그러면 이게 살짝 열면 열리는 거예요. 이 말은 뭐냐면 들어오고 싶을 때 언제든지 들어올 수 있도록 열어놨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처음부터 쿨하게 막 용서하고 잘못했다 그러고 다음부터 안 그렇게 그러고 이렇게 된다면 참 좋겠지만 인생사 그리 안 되잖아요. 그렇다고 우리가 다 포기하고 접어두고 니는 니대로 나는 내대로 문 굳게 닫고 인생 그렇게 살 수가 없잖아요. 크리스찬인데. 그때 우리 그럼 어떻게 뭐부터 시작할 수 있을까? 내 마음의 문을 지쳐놓는 거죠. 살짝. 그래서 그에게도 신호가 가고 나도 그렇게 해놓고 그러다 보면 언젠가는 그 문을 통해서 들어올 수도 있고 서로 만날 수도 있고 이런 삶으로 살아갈 수 있는 거죠.